쉽지 않다. 이러고 또 만나겠지? 사실 다섯 마리면은 끝날, 아, 끝날 때 된 것 같은데? 어, 됐다. 고비 넘겼대. 아. 아! 이게 뭐야! 아, 방금 뭐야! 방금 뭐야! 어, 미친 거 아니야? 야, 방금 뭐야! 어, 진짜 생명의 위협을 느꼈어. <laughs> 아, 게임인데 몰입감이 높네?
아주 좋아.
어. <laughs> 가보자고. 어어어어어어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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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위아래 뭐가 다른 건지 모르겠네. 아! 어, 야, <laughs> 앞으로 안 가죠. <laughs> 앞으로 안 가죠. 아,
완주했어.
와!
엉덩이를 낮추고
꿈에서 달리면 저러던데?
길게 스트레칭. 빅토리!